추진하고 있는
천연동, 교산동 일대에
또 경기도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어서요.
정부는 지난 9월 13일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 수도권 주택 30만 호 공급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기 신도시는 집값을 안정시킨다기보다는 오히려 투기를 유발하고 여기에 대해서 과도한 청약 과열이라던가 아니면 주변부 개발로 인해서 오히려 더 집값을 상승시키는.
집을 정말 죽어라 지어요, 서울에도. <clears throat> 우리 지금 짓는 아파트, 짓는 집들은 다 아파트죠. 근데 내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신도시 정책은 좀 이게 현재의 문제는 해결하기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향후 30, 40년 후를 내다봤을 때는 분명히 다른 문제도 많이 발생될 거다.
정부는 지난해 12월 19일 3기 신도시 입지를 공개했습니다. 3기 신도시 입지 선정에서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 그것은 바로 서울과의 접근성이었습니다. 신도시 카드는 급등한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 내놓은 대표적인 공급 대책이었기 때문입니다. GTX 등 광역교통망 조성 사업이 본격화되면 수도권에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아져 서울 주택 수요의 분산 효과를 노릴 수 있다는 가정. 정부는 그 가정을 현실로 만들고 싶어 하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신도시가 오히려 집값 안정보다 집값 상승을 부추기는 동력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신도시를 만들어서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발상은 점점 감소하는 인구 구조와 연계해 볼 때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 또한 제시되고 있는데요. 심층 취재 쌍심지, 이번 시간에는 과연 신도시 정책이 집값 안정화를 위한 최선의 해법이 맞는지, 또한 다른 대안은 없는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교차로에서 정지 없이 이동하는 신교통형 전용 BRT를 신설하고 현재도 환평로 연결도로.
정부는 집값 안정화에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 속에서 3기 신도시 카드를 공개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같은 목적으로 조성된 신도시들은 실제로 집값 안정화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됐을까요?
1기 신도시는 많은 부분은 이제 집값 안정에 기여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데이터를 보게 되면 88년, 89년, 한 90년 초까지는 이제 집값이랑 전세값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집값과 전세값이 굉장히 안정을 됐고요. 다만 2기 신도시는 이제 조금 다른 현상이 나타납니다. 2기 신도시는 집값을 안정시킨다기보다는 오히려 투기를 유발하고 여기에 대해서 과도한 청약 과열이라던가 아니면 주변부 개발로 인해서 오히려 더 집값을 상승시키는 가장 큰, 그러니까 2기 신도시의 대표 주자가 지금 판교 신도시인데 지금 판교 신도시의 집값이 한 30평대 기준 거의 한 10억이 넘어간다는 건 다 알려진 사실이고요. 이렇게 강남을 대체한다는 신도시로 개발이 됐지만 강남 집값을 안정시키기보다는 오히려 강남과 판교 자체의 집값을 더 높였다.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2기 신도시가 동탄 2 신도시, 위례 신도시, 저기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대부분이 투기를 유발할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가 집값이 주변보다 오히려 더 상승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신도시가 집값 안정보다 오히려 집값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했다는 주장. 그것은 실제 신도시의 집값 변화를 분석한 자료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3기 신도시 역시 오히려 집값 상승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추정이 가능해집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게 왜냐하면 신도시라는 약간의 프리미엄, 그래서 신도시이기 때문에 여기는 좋다, 집값이 오를 거다 이러한 핑계로 집값이 더 비싸게 공급되다 보니까 주변 집값을 안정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변 개발 붐을 자극시키고 주변 집값을 더 높이는 게 좀 크다고 보고 있고요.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공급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과 같은 과거 신도시와 같은 그러한 방식의 공급은 오히려 저희는 주거 안정보다는 집값을 자극시킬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신도시 카드는 공급 부족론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즉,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이 상승한다는 논리가 그것인데요. 특히 서울에선 새 아파트 등 살고 싶은 주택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이 오르니 결과적으로 더 많은 아파트를 지어야 한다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이런 공급 부족론은 사실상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투기 수요를 보지 못하는 근시안에서 비롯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 한번 보십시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주택 보급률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집을 얼마나 많이 지어야 됩니까? 다 때려부수고 고층 아파트 지어요. 그러니까 주택 총량은 늘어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택 보급률이 지금 한 98%까지 올라왔어요, 서울은. 예. 근데 자가소유율, 내 집 갖고 있는 사람들 비율은 오히려 더 줄어들어요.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집을 정말 죽어라 지어요, 서울에도. <clears throat> 우리 지금 짓는 아파트, 짓는 집들은 다 아파트죠. 근데 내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저희가 과거 2007년부터 2017년까지 한 10년 정도의 이제 기간의 그 주택 소유 통계를 보게 되면은 과거에는 2007년도에는 상위 1%의 개인이 인당 3.2채를 가지고 있었는데 2017년도에는 인당 6.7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주택을 아무리 많이 공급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무주택자한테 가는 게 아니라 결국은 다주택자가 마지막으로는 이제 소유하게 되는, 물론 이 공공택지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청약을 무주택자분들이 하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무주택자분들이 주택을 가지고 가시게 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 주택을 나중에 전매 제한이 풀린 이후에는 다주택자분들이 가지고 가시게 되면서 이 소유, 저희는 지금의 집값 상승의 가장 큰 원인은 공급 부족보다는 이 소유 편중의 심화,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지금 정부는 그 문제에 대한 해결 없이 단순히 공급을 늘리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저희는 소유 편중이 더 심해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는 집값 안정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결국 부동산 과열 양상은 공급 부족이 아닌 투기 수요의 영향이 더 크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실제로 2016년 기준 서울의 주택 보급률이 96.3%였지만 자기 소유 주택에 사는 비율, 즉 자가 점유율은 불과 42.1%에 불과했습니다. 거주보다 투자 비중이 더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집값 안정화를 위해 신도시를 지어가면서까지 주택의 공급 물량을 확대하는 것은 제대로 된 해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과는 별도로 아무리 접근성이 가깝다 하더라도 경기도에 짓는 신도시로 서울의 집값을 잡는다는 계획은 무리일 수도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게 이제 어느 지역의 집값 안정하냐 하는 게 우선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신도시가 들어가는 주변 지역, 특히 뭐 이제 다 경기도 일원이네요. 그쪽의 집값 안정에는 상당한 기여를 할 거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강남의 집값을 안정화시킬 거냐 하는 거는 이건 또 다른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강남 집값 안정화까지 영향을 미치기에는 이거는 상당한 조금 어떤 그 괴리감이 있지 않겠나. 물론 지금 강남 집값이 떨어지고는 있는데 그게 이 3기 신도시 정책도 나왔지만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사실 9.13 부동산 대책에 의한 강력한 대책 때문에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게 우리나라 특히 수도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체 집값을 안정화시킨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서울 주택이 부족하다면서 경기도 등 주변에 공급을 하게 되면 중심지인 서울의 땅값과 집값이 계속 올라가게 되는 이른바 중심지 이론이 더 공고해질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자, 1기 신도시랑 2기 신도시 지었습니다. 그럼 서울하고 강남의 집값이 안정됐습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나요? 더 올라가죠. 더 올라가죠. 이게 중심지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중심이 만들어지면요. 대한민국의 중심이 어딘가요? 서울이죠. 서울의 중심이 어딘가요? 강남이죠. 그러면 대한민국의 중심의 중심은 어딥니까? 강남이에요. 이게 한번 만들어지죠. 만들어진 다음에 여기서 발생하는 불로소득을, 부동산 불로소득을 환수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지 않으면요. 그건 그대로 두고 주변에 신도시만 짓죠. 이러면 얘가 다 빨아들여요. 지금 어떻습니까? 아니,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이게 지금 뭐 90년에 1기 신도시가 건설되기 시작했으니까요. 따지고 보면 몇 년 지난 건가요? 거의 30년 지난 거죠. 30년 지나면서 강남의 위상, 서울의 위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80년대 말 90년대 초하고 지금의 위상을 비교가 안 돼요. 비교가 안 됩니다. 아니, 80년대 말 90년대 초반은 서울에 집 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어지간한 직장 갖고 있으면. 지금은 안 되죠. 강남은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중심지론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 이미 서울은 넘사벽, 즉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으로 불리며 주택 수요자들의 무력감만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신도시 정책은 집값 안정화보다는 집값 상승을 부추겼고 부동산의 균일한 발전보다는 서울 강남 중심의 부동산 철옹성을 강화한 셈입니다. 그런데 신도시 정책에서 이미 불거졌거나 예상되는 또 다른 문제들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 모든 일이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저당 잡은 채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신도시 예정지 중 하나인 하남 교산지구. 그런데 개발에 나서면서 해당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이 통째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문제 제기가 시작됐습니다. 그 시작은 하남시의 대표적 문화유산인 광주 향교의 보존을 이유로 설립된 하남 문화유산 지킴이 시민위원회로부터였습니다.
그동안 여러 유서 깊은 하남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민들과 관계기관의 그 무관심과 경시됨으로 인해서 그동안의 문화재가 훼손되거나 통째로 사라지거나 유실되는 누를 범했습니다. 이번 국토부에서 발표한 제3 신도시 조성이 하남시가 포함이 됐습니다. 거기에는 춘궁동, 교산동, 천연동 일원을 포함한 196만 평의 큰 규모가 그 조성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특히 춘궁동 지역은 문화재청에서 지정한 문화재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수많은 문화유산이 그 유물이 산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 중에는 광주 향교를 비롯해서 천황사지, 동사지, 이성산성이 포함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최선책은 성명서에서 말씀드렸듯이 해당 지역, 문화재 보호구역의 해당 지역을 재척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우리는 과거 방화 사건으로 600년을 지켜온 숭례문을 잃은 바 있습니다. 이후 복원됐지만 이전의 전통을 지닌 숭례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교훈을 너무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신도시라는 대규모 토건사업 역시 그동안 숱한 문화유산을 유실시켜온 상실의 개발이 되었습니다. 하남 문화유산 지킴이 시민위원회 주장이 절박하게 들리는 이유입니다.
저희는 그 개발에 따른 그 형식적인 구제 발굴보다는 전반적인 원형을 보존할 수 있는 학술 발굴을 권장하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문화재가 사라지는 도시는, 문화재가 없는 도시는 영혼 없는 회색빛 도시로 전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 입장을 관계부처나 시에서 충분히 검토하고 헤아려서 저희 주장이 헛되지 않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어쩌면 지금 필요한 것은 시간과 비용, 그리고 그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라도 신도시 개발 과정에서 문화유산을 해치는 우를 범하지 않겠다는 정책당국의 철학입니다. 오늘보다는 내일을, 우리 세대보다는 다음 세대를 생각해 본다면 그 철학의 방향은 쉽게 결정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보다는 내일을 생각한다는 점에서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5년 후에 이제 우리나라는 인구 구조가 아주 급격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정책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 인구 감소 시대에 과연 신도시의 외연적 확산 정책이 바람직한 거냐 하는 거는 사실 우리 학계 이론상으로는 이게 바람직하지 않은 정책입니다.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 압축도시로 가야지 됩니다. 기존의 도시에 조금 더 고밀화를 시켜서 그 지역을 육성을 해야지, 외연적 확산을 가지고 갔다가 나중에 인구가 감소했을 때 그것들이 전부 다 빈 지역이 되면은 상당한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어서 현재는 필요한 것처럼 보이나 5년, 10년 후에는 이게 어떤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지도 조금 좀 내다봐야지 된다. 그런 측면에서 신도시 정책은 좀 이게 현재의 문제는 해결하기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향후 3, 40년 후를 내다봤을 때는 분명히 다른 문제도 많이 발생될 거다 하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1990년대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면서 부동산 거품이 꺼진 일본은 지방은 물론 도쿄 등 대도시도 여전히 20년 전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도심 곳곳에 빈집이 늘어 사회 문제화가 된 지 오래입니다. 결국 우리 역시 인구 감소를 전제로 한 주택 대책을 세워야 하는 지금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대규모 물량을 일시에 짓는 신도시 정책은 멀지 않아 우리 사회의 그림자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신도시 정책, 지금의 거품을 계속 유지하는 정책은 미래 세대한테 지금의 이 거품을 계속 떠넘기는 정책입니다. 내가 충분한 소득이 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집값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는 정부의 신호를 가지고 무리하게 집을 구매하는 이 지금 현실을 미래 세대한테 계속 이렇게 전가시키게 된다면 지금 젊은 층들이 결혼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육아와 주거 두 가지인데 결국 이 집값이 하락되고 정상적이 되지 않으면 지금 청년층들은 결혼도 못할 것이고 결국 애도 낳지 못할 것이고 이 문제는 결국 국가가 지속될 수 있느냐 이 문제까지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정부가 지금처럼 거품을 유지하는 정책을 계속 피게 된다면 이 나라의 미래가 계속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큰 우려를 하고 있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우리는 이 대목에서 궁금해집니다. 신도시의 집값 안정화를 위한 다른 대안은 찾을 수가 없는 걸까요? 아니면 그 대안이 분명 존재하는데도 쓰지 않는 걸까요? 만약 쓰지 못한다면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공급 위주 대책인 신도시 카드, 그 속에 담긴 복잡한 정책 당국의 속내를 전문가들의 시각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1989년과 2003년, 그리고 2018년 이 사이에 존재하는 공통점, 바로 정부가 폭등하는 집값을 잡기 위해 신도시 건설을 발표한 해입니다. 그렇게 어느새 3기를 맞이하고 있는 신도시 정책. 앞에서 살펴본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도시 카드가 등장하는 이유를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신도시가 이제 이번에 나오는 게 3기 신도시까지죠. 신도시가 나온 배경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정부가 어떤 명확한 철학이나 긴 안목을 갖고 건설한 도시들이 아니에요. 1기 신도시가 왜 나왔습니까? 노태우 정부 때 부동산 투기 극심하고 그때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사람들 막 자살하고 이랬어요. 전세값 막 올라가고 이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게 잘못하면 이게 체제 안정이 위협받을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황급히 내온 게 1기 신도시, 분당, 일산 이런 거죠. 그것도 되게 황급하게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택 200만 원 건설하면서 군사작전하듯이 공급을 늘렸거든요. 그런 거고. 2기 신도시는 또 언제 나왔습니까? 참여정부 때 나왔어요. 그때도 가격이 뛰고 투기가 기승을 부리니까 또 그냥 황급하게 나온 거예요. 3기 신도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정부가 이게 신도시 건설에 대한 명확한 비전과 철학과 계획을 갖고 한 게 아니에요. 서울이나 경기도에 이제 가격이 막 뛰고 투기가 기승을 부리고 하니까 놀라서 공급을 빨리 늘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나오는 대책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답답하고요.
그렇다면 신도시 정책이 아닌 다른 대안을 통해 집값 안정화를 꾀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주택시장, 주택 공급 구조에 충격을 주기 위해서는 공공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게 되면 저는 공공의 저렴한 주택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공급하겠다. 공기업이 땅 장사를 하고 건설사들한테 집 장사를 시키는 게 아니라 공기업이 주거 안정을 위해서 저렴한 주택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서 로또 논란을 자체적으로 없애겠다. 이 로또 논란인 게 뭐냐면 로또 논란을 없게끔 주변 시세를 낮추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로또 논란 자체가 없어지는데 지금 우리나라 정부들은 로또 논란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과도하게 싸게 공급 못한다. 주변 시세랑 비슷하게 공급하겠다. 이런 문제 인식으로는 저희는 이 개선이 어려울 거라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 외국도 이제는 뭐 인구가 급증하는 지역이 아닌 지역에서는 사실상 이 신도시 정책보다는 도시 재생정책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쓰고 있죠. 다른 방식들은. 근데 이런 문제들보다는 저는 외국의 주택 문제가 잘 해결됐다는 지역에 가서 보면은 대개가 임대주택 정책이 활발하게 잘 되어 있어서 주택에 대한 이 부족 문제를 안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유럽 국가들은 거의 다 이 임대주택 정책에 의한 주거 안정화를 꾀하고 있죠. 그럼 우리나라도 그렇게 가면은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주택을 거주나 정주의 개념이 아니라 이걸 어떤 투자, 조금 더 나쁘게 얘기하면 투기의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임대주택의 공급이 상당한 문제가 있고, 이거를 주택으로 사실상 여기지 않는 그런 분위기인데, 이 주택에 대한 우선 그 고유의 그 개념, 이게 정주의 개념, 살고자 하는 그릇이다, 이런 개념으로 가야지, 이거 내 재산의 제일 중요한 일부분이다, 투기의 대상이다, 이렇게 봐서는 주택 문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개념이 변화가 되면은 이제 우리도 임대주택이라든지 사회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 부분 개선을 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렴한 공공주택의 지속적인 보급, 그리고 효율적인 임대주택 정책을 통해 집값 안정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주장인데요. 또 하나, 많은 전문가가 지속적인 시장 안정화를 위해 제시하는 아주 강력한 방안이 있습니다. 바로 보유세 강화입니다.
부자들 중에 부동산 없는 사람 없어요. 다 부동산 부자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막 부동산을 많이 매집을 할 수 있을까요? 갖고 있으면 돈이 돼서 그런 거죠. 그리고 투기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이 커서 그런 거죠. 아니 근데 만약에 보유세가 충분히 높아져 보세요. 그럼 그렇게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유세를 비롯해서 이렇게 부동산 불로소득을 환수할 수 있는 장치들, 이걸 일단 먼저 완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걸 한 다음에 그러면 정말 정말 수요가 어떤 건지가 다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사실 신도시 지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당장 <clears throat> 지금 대한민국의 보유세 실효세율이 0.16%거든요. 0.16%면요. 예를 들어서 서울 아파트 10억짜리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실거래가 10억입니다. 이러면 보유세를 160만 원 내는 거예요. 한 달에 한 10만 원 더 내는 거죠. 이러면 투기라는 게 부담이 없어요. 여러 채 갖고 있어도. 근데 만약에 보유세 실효세율을 <clears throat> 지금 0.16%에서 1%까지만 올려보죠. 10억짜리 아파트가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이면 연봉 1억 써도 그걸 매수할 수 있을까요? 전세로 살려고 하겠죠. 근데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러면 지금 있는 사람도 다 팔아요. 그거 왜 어떻게 갖고 있어요? 못 버틴다니까요.
언뜻 보기에 조금은 쉬워 보이는 해법. 그러나 그 해법은 사실 이제껏 제대로 쓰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건국한 이래 대한민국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부동산 공화국, 토건 공화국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GDP에서 토건이 차지하는 비중도 굉장히 큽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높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먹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강하게 이제 부동산 공화국을 혁파하려고 나서면 이게 충격이 있을 거예요. 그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이게 건설 관련된 연관 산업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당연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게 위축되고요. 그러면서 고용도 줄 거예요. 근데 그런 충격을 감당하거나 흡수할 만한 일단 용기나 이게 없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가계자산의 80%가 부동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가격이 떨어지면 내 자산이 줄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쉽게 말하자면 갖고 있는 자산 전부가 부동산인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이제 만약에 보유세 세게 한다. 가격이 떨어진다. 그럼 싫은 거죠. 내 자산이 주니까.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의 한 절반 정도는 내 집이 있으니까 절반 이상이. 이 사람들이 이제 지지를 철회할 가능성, 이런 거에 대한 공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게 맞물려 있어요. 그래도 이제.
미국의 정치가 스털링 프라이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불황기에 집을 잃고 호황 시절에 우리의 가정을 잃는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선 그 명언이 이렇게 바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집을 통해 호황기를 누리고 또한 집을 통해 불황기를 맞는다. 집이 거주 공간이 아닌 투자와 재산 증식의 공간이 되어버린 지금, 우리는 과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신도시의 한계와 대안을 모색하며 다시 한번 집의 의미를 생각하게 합니다. 심층 취재 쌍심지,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